본 강의는 서울아산병원 내과 POMR 위원회에서 마련한 POMR 컨센서스 영상 강의입니다. POMR은 Problem Oriented Medical Recording의 줄임말입니다. POMR은 환자와 관련된 자료를 모아서 problem list를 만들고 problem의 원인을 평가합니다. 이에 근거하여 플랜을 세우고 진행 상황을 기록하는 방식의 의무기록 작성법입니다. 의무기록 자체가 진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체계적인 의무기록 작성법으로 여러가지 장점이 있으며 특히 내과 의사로서 과학적 추론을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POMR의 단점은 제대로 배우기가 어렵고 많은 연습이 필요하며 개인마다 방식과 판단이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POMR 자체에 대한 합의와 피드백 과정을 통한 발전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에 서울아산병원 내과에서는 POMR 위원회를 구성하여 POMR에 대한 컨센서스 가이드라인을 마련하였습니다. 2020년 10월에 첫 번째 버전을 내놓게 되었습니다. 13개 항목에 총 39개의 Key Recommendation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번 컨센서스를 마련하는 데 근거가 된 서울아산병원 내과 의국에서 출판한 POMR 책과 POMR을 적용한 Case of the Week 증례집입니다. 이번 컨센서스의 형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Admission note 작성 순서에 따라 제일 왼쪽 칼럼에 13개 항목이 있고 각 항목별로 Key Recommendation을 ABC 순으로 기술하였습니다. 그 다음 칼럼에 잘된 예와 잘못된 예를 기술하였습니다. POMR 전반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기보다는 잘 지켜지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과 강조를 하였습니다. 그럼 각 컨센서스 내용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history 섹션입니다. Chief Complaints를 적기 전에 환자의 Identifying Data를 적습니다. 여기에는 날짜와 이름, 성별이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는 병력을 제공한 사람인 informer를 기술하는 것이 첫 번째 recommendation입니다. 대개는 환자 자신이 자신의 병력을 이야기하지만 환자가 의식이 좋지 않다던가 어린아이인 경우 보호자가 대신 병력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환자와 informer가 같이 생활하는 경우 병력을 잘 알 수도 있지만 같이 살지 않거나 하는 경우 자세한 병력을 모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러한 경우 admission note에 적게 되는 정보가 부정확할 수 있다는 것을 기술하고 나중에 가능해지면 자세한 병력 청취를 환자로부터 직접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Chief Complaints입니다. Recommendation 2A입니다. Chief Complaints, 우리말로 주소는 관용적으로 주소가 하나인 경우도 복수 형태인 Chief Complaints로 기술합니다. Recommendation 2B입니다. 환자가 가진 문제 중 핵심 사항들을 주소에 요약하여 다른 의료진이 Chief Complaints만 보더라도 주요 문제 파악이 가능하도록 합니다. 세 번째 칼럼의 예에서 보듯 몇 가지 핵심 단어를 잘 조합하면 효과적으로 환자에 대한 정보를 줄 수 있습니다. 단순히 fever 혹은 dyspnea라고 기술하는 것보다 fever with dyspnea는 훨씬 더 informative합니다. 흔히 보는 잘못된 예는 3개 이상의 단어를 단순 나열하는 것입니다. 이 중에서 핵심적인 것들을 추려내어 문법적으로 맞게 기술합니다. Recommendation 2C입니다. Chief Complaints는 영어로 쓸 수도 있고 우리말로 쓸 수도 있는데 증상이 주소인 경우 환자의 표현을 그대로 우리말로 쓰는 것도 좋습니다. 영어로 옮겨 쓰는 경우 원래의 의미가 달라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Recommendation 2D입니다. 주소가 증상이 아닌 경우 주소 대신 Reason for Admission으로 기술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연히 발견된 asymptomatic proteinuria라든가 chemotherapy를 위한 입원 같은 경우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다음은 Present Illness입니다. Recommendation 3A입니다. Present Illness에는 Chief Complaints와 관련이 있을 개연성이 있는 Past Medical History, Social History, Travel History를 포함하여 시간 순서대로 기술합니다. 예를 들어 발열과 호흡곤란을 주소로 내원한 환자가 면역 억제제를 복용하고 있었다면 이와 관련된 Past Medical History와 Medication History를 구체적으로 적는 것이 좋습니다.
Recommendation 3B입니다. Present illness는 의무기록을 작성하는 시점을 기준으로 경과한 시간을 기술하고 실제 연월을 함께 기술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의무기록을 시간이 지나서 보게 되는 경우 다시 경과 시간을 따져봐야 하는데 이 경우 실제 날짜를 사용하는 것이 더 편리하기 때문입니다. Recommendation 3C입니다. 주소와 관련이 있는 증상을 동반 증상 혹은 Associated Symptom으로 기술하는데 이때 양성소견뿐만 아니라 중요한 음성소견도 함께 적습니다. 즉, 주소와 관련된 대부분의 정보가 Present illness에 포함되도록 합니다. 예를 들어 환자가 호흡곤란으로 내원한 경우 Respiratory System이 문제일 수도 있고 하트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 동반 증상의 유무를 자세히 적어주면 어느 쪽 문제인지 판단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앞서 소개했던 Case of the Week 책에 나온 증례입니다. 환자는 황달을 주소로 내원하였고 홍삼달인물을 복용한 병력이 있습니다. Present illness 끝부분에 중요한 연관 증상들을 음성이지만 기술하였습니다. 이는 infection, tumor, bleeding 등의 가능성을 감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Past Medical History입니다. Recommendation 4A입니다. 환자의 medication을 확인해서 가능하면 용량까지 기록하는 것이 좋습니다. Recommendation 4B입니다. 기계적으로 DM, Hypertension, TB만 확인하지 말고 환자의 병력과 수술력을 확인해서 가능한 구체적으로 기술하는 것이 좋습니다. Recommendation 4C입니다. 여성의 경우 생리와 출산과 관련된 병력을 반드시 확인해야 하고 가임 여성의 경우 임신 가능성을 항상 고려해야 합니다. Urinalysis에서 hematuria가 있는 환자가 실제로는 menstruation 중인 경우를 흔히 접하게 됩니다. 다음은 Social History입니다. Recommendation 5A입니다. 현재 무직일 경우 이전의 직업력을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노인의 경우 은퇴를 해서 직업이 없는 경우가 많은데 은퇴 이전의 직업력을 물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Recommendation 5B입니다. 환자의 거주 형태와 가족관계, 그리고 경제적 지원을 포함한 가족 간의 상호관계를 파악하는 것은 진료와 관련된 계획을 정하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할 때가 많으므로 social history 부분에 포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와 관련된 문제를 problem list 중에 하나로 잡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Review of Systems입니다. 우리말로 계통적 문진인데, 계통적 문진은 Present illness 외에 다른 문제가 있는지 파악하기 위해 시스템별로 찬찬히 물어보는 것입니다. Recommendation 7A입니다. 우리 몸의 시스템은 여러 개이므로 항상 systems의 형태로 기술해야 합니다. Recommendation 7B입니다. Present illness 부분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Present illness와 관련이 있을 개연성이 있는 항목은 Present illness에 함께 기술하고 Review of Systems에서는 생략합니다. 예를 들어 호흡기 증상이 주소인 경우 Respiratory System과 관련된 항목들은 Present illness에 모두 기술하고 Review of Systems 부분에는 See Present illness라고 기술하면 됩니다. 다음은 Physical Exam입니다. Recommendation 8A입니다. Neurologic exam을 루틴으로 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하는 것이 원칙이고 그 결과를 기술해야 합니다. 다음은 Initial Laboratory Data입니다. Recommendation 9A입니다. 여기서는 laboratory data의 개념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lab은 CBC, urinalysis 같은 체액 검사뿐만 아니라 EKG, Chest X-ray, CT, MRI, EEG 같은 모든 검사가 해당합니다. Initial Laboratory Data 아래에 하부 항목으로 해당 검사들을 포함시켜야 합니다. 다음은 Recommendation 10A Problem Cue List입니다. Problem Cue List는 problem list의 원초적 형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Problem listing이 숙련되지 않았거나 비정상 소견이 많아 정리가 어려운 경우 비정상 소견을 모두 적어보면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Cue는 힌트 또는 단서라는 뜻입니다. Acute pyelonephritis 환자를 예로 들면 증상과 physical exam, lab에서 비정상 소견은 10가지도 넘습니다.
Recommendation 11A입니다. Problem cue list 중에서 같은 원인에 의한 것이라고 판단되는 것들을 묶어서 하나의 problem으로 잡습니다. 앞에서 예를 들었던 acute pyelonephritis 환자의 경우 각각의 증상과 lab 이상을 모두 problem으로 잡을 필요는 없고 같은 원인에 의한 것이라고 판단되므로 그냥 fever with left flank pain이라고 problem을 잡으면 됩니다. Recommendation 11B입니다. 같은 원인으로 발생한 문제들 중에서 치료적으로 중요하다고 판단되는 것에는 별도의 problem number를 부여하고 앞의 문제에 기인한 2차적인 현상임을 표시합니다. 예를 들어 MRSA bacteremia가 발생했고 이에 관련하여 acute kidney injury가 발생했습니다. 이 경우 acute kidney injury를 따로 problem으로 잡습니다. 또 다른 예로 LC 환자에서 esophageal varix가 확인된 경우 이에 대해 따로 관리가 필요하므로 별도의 problem으로 잡고 이것이 LC와 관련된 것임을 기록합니다. Recommendation 11C입니다. 다른 problem과 관련이 있는 problem은 secondary to의 형태로 이를 표시합니다. 예를 들어 perianal fistula가 생겼는데 ulcerative colitis와 관련이 있다고 판단되면 perianal fistula secondary to ulcerative colitis라고 기술합니다. 바로 앞에 Recommendation 11B와 유사한 맥락이라고 할 수 있는데 11B가 같은 원인에 의한 것이 명백한 cue list 중에서 이후 치료적 관리가 필요해서 별도의 problem으로 잡은 것이라면 11C는 별도의 problem으로 잡은 것 중에서 발생 원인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기술한 점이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Recommendation 11D입니다. Problem은 현재의 정보를 바탕으로 논리적으로 방어할 수 있는 가장 높은 수준의 단어로 기술합니다. 이후 자료가 보강되면 problem은 좀 더 나은 수준으로 다듬게 됩니다. 예를 들어 환자가 left pleuritic chest pain으로 내원하였다면 처음 problem은 left pleuritic chest pain입니다. 이후 workup을 해가면서 left pleural effusion, left exudative lymphocytic effusion, left tuberculous pleurisy 하는 식으로 refine을 하면 됩니다. Recommendation 11E입니다. 짐작되는 진단명을 미리 problem list로 잡으면 안됩니다. 짐작되는 진단명이 있더라도 진단을 뒷받침할 수 있는 증거가 확보될 때까지는 증상이나 징후를 그대로 problem으로 기술합니다.
Recommendation 11F입니다. Problem마다 고유한 한 개의 번호를 붙이며 서로 다른 problem에 같은 번호를 붙이지 않습니다. Recommendation 11G입니다. Rule out이라는 용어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Recommendation 11H입니다. 예전에 problem list로 잡은 것이 있다면 그 다음 번호부터 problem number를 부여합니다. Recommendation 11I입니다. 다른 의료기관에서 보내온 자료를 근거로 problem을 잡는 경우 정보의 출처를 표시합니다. 나중에 확인되면 업데이트 시키면 됩니다. Recommendation 11J입니다. 예전 의무기록에 problem list가 제대로 정리되지 않은 경우 새로 정리합니다. Recommendation 11K입니다. 정식 problem list로 잡을 만큼 중요하지 않고 저절로 호전될 가능성이 많은 사소한 문제들은 temporary problem list로 잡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알파벳으로 A, B, C 순으로 표시합니다. 이후에 중요한 문제라고 판단이 되면 정식 problem list에 넣고 번호를 부여합니다. 여기 예를 든 것처럼 가벼운 마른 기침, 변비, 사소한 레비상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알파벳 A, B, C를 정식 problem list로 사용하는 것은 잘못된 방식입니다. 다음은 Initial Assessment and Plan입니다. Recommendation 12A입니다. Initial Assessment and Plan은 각각의 problem에 대해 작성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원인이 같거나 관련되었을 가능성이 있는 problem list 여러 개를 묶어서 작성할 수는 있습니다. 서로 관련성이 없는 여러 problem들을 함께 늘어놓고 한꺼번에 assessment를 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Case of the Week 책에 나온 예입니다. 각각의 problem에 대해서 assessment와 plan을 했습니다. 관련이 있어 보이는 문제들은 함께 묶어서 한꺼번에 assessment를 했습니다. 본 케이스에서 weight loss는 pancreas mass와 관련이 있을 가능성과 그렇지 않을 가능성 모두를 고려해서 각각 assessment를 했습니다. 이처럼 한 가지 problem에 대해서 여러 관점에서 assessment를 할 수도 있습니다.
Recommendation 12B입니다. 진단이 확실하지 않을 경우 감별 진단할 것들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것부터 기술합니다. Rule out이라는 용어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Assessment에 여러가지 가능성이 listing이 되면 아직 확진이 되지 않았고 여러가지 가능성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Recommendation 12C입니다. Plan은 Diagnostic Plan, Treatment Plan, Educational Plan으로 구별하여 기술합니다. 다음은 Progress Note입니다. Recommendation 13A입니다. 각 problem별로 SOAP 형식으로 작성합니다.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있는 problem들을 묶어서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일기 쓰듯이 모든 problem을 묶어서 그날 있었던 일, 모든 일들을 기술하고 assessment의 problem list들을 모두 넣는 것은 잘못된 방식입니다. Recommendation 13B입니다. 앞의 Recommendation 11D에서 기술한 것처럼 problem을 더 높은 수준의 제목이나 진단명으로 정의할 수 있다면 problem을 변경합니다. Recommendation 13C입니다. 서로 다른 problem이 나중에 같은 문제로 밝혀지면 앞번호로 통합합니다. 작은 번호로 통합된 큰 번호는 나중에 다시 사용하지 않습니다. Problem list update의 예입니다. 1번은 원래 있던 문제이고 2번 문제는 bronchial asthma로 밝혀졌습니다. 3번, 4번, 5번, 7번, 8번, 9번은 모두 microscopic polyangiitis with lung and kidney involvement로 밝혀져서 가장 앞번호인 3번으로 수렴되었습니다. 다음에 다른 문제가 생기면 10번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Recommendation 13D입니다. 입원 중에 새로운 문제가 생기면 New Problem이라고 쓰고 Problem list에 추가합니다. 이 problem에 대해서 SOAP 형식으로 다른 problem과 마찬가지로 기술합니다. Recommendation 13E입니다. 이전에 assessment가 잘못된 것을 알았을 경우 이전 problem을 그냥 삭제하지 말고 수정이라고 쓰고 화살표 끝에 고쳐 씁니다. Recommendation 13F입니다. Problem의 끝부분에 발생이나 진단, 수술 같은 중요 이벤트의 날짜를 기록합니다. Recommendation 13G입니다. 해결된 문제는 resolved로 표시하고 날짜를 기술합니다. 이상으로 POMR 컨센서스에 대한 영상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